너! 새끼 새끼!
아이고, 이것들 진짜 부모님 이러는 거 아시나 몰라 이거? 어?
몰라요.
아이고, 오늘은 사람 하나까지 꼈네 이거. 어?
자기!
야, 니네 아까 H.O.T 팬들이 종약 1000마리 접어온 거 봤어? 그러니까 우리는 종약 2000마리 접어오는 거야. 어때, 어때? 어?
그래, 내가 오늘 밤에 100마리 접어올게.
야,
100마리씩 접어서 언제 1000마리 만들어? 그러지 말고 내일까지 몽땅 500마리씩 접어. 그래, 알았지? 그래, 알았지? 아! 야, 홍경인, 넌 접어오기 싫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접어올게, 접어올게.
오!
<laughs> 재키 좋겠다.
야, 내리자, 내리자. 빨리 내려.
야, 안녕.
어, 잘 가라.
경인아, 종약 접는 거 잊지 마. 알았지?
그래.
가자.
잘 가라.
잘 가. 안녕. 경인아, 잘 가. 내일 봐.
안녕. 그래. 학 500마리 접어. 500마리.
아휴, 홍경인 제발 좀 정신 좀 차려 임마. 불쌍해서 못 봐주겠어.
자식, 부러우면 열나 부럽다고 말을 해. 어? 니네들이야 희진이나 의정이 같은 그런 할머니들이랑 다니니까 <laughs> 정말 한심하다, 불쌍하고. 야, 나처럼 이러고 하고 다녀. 어? 그러면은 젊은 애들이 그냥 짱 꼬이는 거 아니야? 짱 꼬인다니까.
쉰 옥수수에 팔이 꼬이는 게 아니고. 어?
아유, 라면 다 됐겠다. 내려가서 먹자. 경인아, 너도 갈래?
아, 아니, 이 형님은 중요하게 할 일이 있단다. 내려가라.
어우, 이 자식만 보면 진짜 짱 열나 짱 열나. 어우.
아유, 짱 열나겠지. 좋은 말이야. 짱 짱 짱 짱 짱 거려. 아유 씨. 아유 진짜 이거. 아이씨, 학 500마리를 언제 다 접냐. 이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어떡하다 내가 이런 신세가 돼가지고. 아, 몇 마리나 접었냐.
여보세요? 예? 아니, 경인의 집은 아니고요. 경인이가 빈대 붙어서 사는 집인데요. 근데 지금 경인이 없는데.
그럼 경인이한테 메모 좀 남겨주실래요? 아, 저 근데 전화 받는 분은 누구세요?
아, 저 경인이 친구인데요.
나도 경인 친구인데. 아, 경인이가 친구 얘기를 잘 안 해서 무척 궁금했는데. 아, 잘 됐다. 이따 내 친구들이랑 경인이랑 만날 건데 너도 나올래?
경희 자식 얼마나 젊은 놈들이랑 노는지 한번 보자. 응?
야, 너 아직까지 300만 원도 못 적으면 어떡하냐? 아, 이거 제키 오빠 준다 그랬잖아. 아, 미안해. 지금이라도 연락이 줘볼게. 알았어.
아유, 한심한 것들. 야, 저런 애들을 여자친구로 두는 남자애들은 얼마나 불쌍할까, 그치? 야, 가만있어. 그나저나 이 경인이 친구라는 애들은 어디 간 거야?
경인 친구야 누구야?
안 왔나 아직? 앉아서 기다리자. 어? 그래?
저 혹시 경인이 친구?
응.
맞구나. 야, 반가워 반가워.
그래.
내가 아까 전화한 은영이야. 근데 너 목소리보다 열나 늙어 보인다.
가만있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coughs> 니네들이 경인이 친구야?
그래, 오늘 경인이랑 제키한테 이 종약 저분 갖다 주러 방송 갈 건데 너희도 같이 갈래?
너희도 같이 갈래? 이런 싸가지 없는 게 어디다 대고 한 말이야 이게?
어머, 얘 좀 봐. 너 왜 화를 내고 그래?
야! 니네들이 젖병 빨 때 이 오빠는 쭈쭈바 빨고 있었고 오빠가 공 차고 놀 때 니네는 기저귀 차고 놀았어. 이거 왜 이래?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야, 너희들이 경인이한테 무슨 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대학교 4학년이야.
참.
알아?
대학교 4학년? 야, 그럼 열나는 짱 아저씨잖아. 뭐야 이게?
연락 안
짱 아저씨? 야! 어쨌든 말이야 니네 어?
얘들아, 나 한 500마리 다 잡았어.
어이 아저씨.
니들은 여기 왜 왔냐?
아저씨들 친구분들이 정말 신세대네요. 예?
그 신세대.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뭐야?
아저씨 진짜 어떻게 된 거예요?
아저씨가 아니라 난 연락 갖고 있어.